상처가 났을 때 보통 밴드를 붙이게 되죠. 하지만 이젠 밴드 대신 뿌리기만 해도 상처를 덧나지 않게 한다고 합니다. 한 중소기업이 경기도의 지원을 받아 신개념 액상밴드 개발에 성공했는데요. 신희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상처가 났을 때 밴드 대신 뿌리는 스프레이. 탄성이 좋은 우레탄 재질을 사용해 상처 표면에 보호막이 형성되는 원리를 사용했습니다. 세계에 하나뿐인 스프레이 타입 액상 밴드로 신개념 개발 상품입니다.
쉽게 떨어지거나 방수성이 부족하여 발생되는 세균 감염 및 빠르게 상처가 치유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국내 특허를 받고 해외 출원을 준비 중입니다. 경기도의 기술개발 사업으로 팔천삼백만 원을 지원받은 것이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지난해 기술개발 지원을 통한 경제적 성과는 오백이십억 원. 특허 등 지적재산권 창출은 백삼십여 건이고 약 사백 명의 알앤디 고급 일자리 창출 효과를 이뤄냈습니다. 뛰어난 아이디어를 갖고 있지만 자본이 부족한 중소기업에 아낌없는 지원을 해 얻은 결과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경기도 지원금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주로 경기도 내에 기술 사업화 직전에 있는 과제들을 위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도는 올해 기술개발 사업에 칠십사억 원을 지원해 자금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도울 예정입니다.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